시간에 이어서 <coughs> 오늘 이제 또 두 번째 어, 학교 부교재 백육십삼 번 문제 보도록 합시다. 자, 접합평면의 점 A 영, 일이 있고 이참수 y는 F, 아, 에프엑스는 사분의 일 x제곱 그래프 위의 점 t, 사분의 t제곱, t는 영보다 크대. 그리고 여기 P를 지나면서 기울기가 이분의 t인 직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을 Q라고 하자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일단 여기까지 해서 일단 기울기가 이분의 t고 t, 사분의 t제곱을 지나니까 y 마이너스 사분의 t의 제곱은 기울기 이분의 t의 x 마이너스 t 이렇게 생길 거고, 그럼 얘는 다시 써보니까 y는 이분의 tx 해놓고 마이너스 이분의 t제곱 플러스 사분의 t제곱이라서 마이너스 사분의 t제곱 이렇게 생길 거야. 오케이? 자, 이런 상태에서 x축과 만나는 점을 지금 Q라고 했으니까 y에다 영을 갖다 집어넣게 되면 아마도 그 Q라는 점의 좌표가 이분의 t, 영 이렇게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지. 아, 그러면 P점의 좌표는 지금 t, 사분의 t제곱이고 Q점의 좌표는 이분의 t, 영이더라. 여기까지 일단 찾아놓은 상태에서 기역, 니은, 디귿 문제를 한번 가보자 이런 뜻인 거지. 됐나요? 자, 기역 t가 이일 때 Q의 x좌표. 그러면 기역 t에다가 이를 넣으니까 Q점의 좌표는 일, 영 돼서 Q의 x좌표는 일이다. 기역 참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네. 자, 그 다음에 니은. 자, 피큐와 에이큐는 서로 수직이다 라고 돼 있어. 자, A라는 점이 지금 문제에서 영, 일이라고 했고 P라는 점이 t, 사분의 t제곱, 그 다음에 Q라는 점이 이분의 t, 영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면 에이큐라고 하는 이 녀석의 기울기를 따져보니 이분의 t 빼기 영 해서 이분의 t 분의 영 빼기 일에서 마이너스 일, 그럼 얘가 마이너스 t분의 이 이렇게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피큐의 기울기, 그러면 t 빼기 이분의 t인 거니까 마찬가지 이분의 t분의 사분의 t제곱, 그래서 얘가 사티분의 이티 제곱이 되는 거니까 얘는 이분의 t 이렇게 된다는 뜻이야. 어? 그러면 마이너스 t분의 이랑 그 다음에 이분의 t랑 곱해서 그 결과가 마이너스 일인 거니까 따라서 수직이다. 얘도 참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어. 아, 일단 기역하고 니은이 둘 다 참이고, 자, 이제 디귿으로 가봅시다.
디귿 보니까 선분 큐에이를 삼 대 이로 외분하는 점 R 이게 있대. 아, 디귿 다시 Q라는 점이 지금 다시 보니까 이분의 t, 영, 그 다음에 A라는 점이 영, 일. 근데 선분 큐에이를 삼 대 이로 외분한대. 자, 그 외분하는 점을 R이라고 했으니까 이 R이라는 점을 찾아보니까 삼 빼기 이분의, 선생님이 이렇게 기억하랬지. 안에 것끼리 곱하고 밖에 것끼리 곱한다. 삼이랑 A의 x좌표인 거니까 영, 그 다음에 이랑 Q의 x좌표인 거니까 마이너스 t. 자, 그 다음에 컴마 똑같이 삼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랑 A의 y좌표니까 삼, 이랑 Q의 y좌표니까 영 이렇게 된다는 뜻이야. 아, 그러면 이 R이라는 점이 마이너스 t, 삼 이렇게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어. <coughs> 자, 그런데 이 R이 y는 에프엑스 그래프 위의 점이다 라고 돼 있단 말이야. 그러면 f에다가 마이너스 t를 갖다 대입했을 때 그 결과가 삼 나와야 된다 이런 건데, 이런 뜻인 건데 에프엑스가 사분의 x제곱인 거니까 얘가 사분의 마이너스 t의 제곱. 그럼 얘는 사분의 t제곱이 돼서 t의 제곱은 십이. 아, 그러면 t 값이 이 루트 삼일 거야. 이렇게 나와준다는 뜻이야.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어, 삼각형 R, Q, P니까 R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삼이 됐고, 그 다음에 Q의 좌표는 우리가 알고 있는 Q의 좌표는 지금 이분의 t, 영인 거니까 t에다 이 루트 삼 집어넣으면 루트 삼, 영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P의 좌표는 이 루트 삼, 컴마 갖다 집어넣으면 삼 이렇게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네. 됐죠? 그러면 어? 잠깐만. 봤더니 그냥 우리가 느낌적으로 보게 되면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고, 자, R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삼이야. 여기가 뭐 대충 R이라고 하자. 그러면 P점의 좌표는 이 루트 삼, 삼인 거니까 여기에 P가 있을 거고, 그럼 여기 있는 이만큼의 길이가 우리는 아, 사 루트 삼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P, 아니, Q점의 좌표는 루트 삼, 영인 거잖아, 지금. 뭐 대충 여기 루트 삼, 영 이게 Q라는 점이 있대. 그랬을 때 지금 이렇게 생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이런 뜻인 거니까, 아, 그러면 여기 높이에 해당하는 녀석이 어, 삼이라는 값이 될 것이다. 이런 것도 바로 구해지겠네. 따라서 밑변의 길이 사 루트 삼 곱하기 높이 삼 곱하기 이분의 일에서 육 루트 삼이더라 이렇게 나와. 근데 가보니까 어? 넓이는 육 루트 삼이네. 얘도 참될 거야. 따라서 답은 오 번 이렇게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다는 뜻인 거지. 이해되셨나요? 자, 하나하나 문제에서 찾아가는 부분인 건데 선생님이 얘기했다, 수업 시간에 얘기했다시피 이 기역, 니은, 디귿 문제를 풀 때 무작정 기역, 니은, 디귿으로 가지 말고 문제를 읽은 다음에 문제에서 해석할 수 있는 부분들을 먼저 해석을 해놓고 문제로 접근해라. 이게 조금 더 나을 거란 뜻이야. 오케이? 자, 이어서 백육십사 번. 그림과 같이 두 직선 엘원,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됐대. 엘원이 있고 엘투, x 플러스 y 마이너스 사는 영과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에 직사각형이 있다. 아, 여기는 요 지금 직사각형 얘를 뜻하는 것 같아. 자, 이 직사각형의 한 변은 x축 위에 있고 두 꼭지점은 각각 직선 엘원, 엘투에 있을 때 이 직사각형 넓이의 최대값을 구해라 이렇게 돼 있어. 자, 일단 여기 있는 요 점의 x값을 내가 a라고 하고 여기 있는 요 점의 x값을 b라고 일단 한번 해볼게. 근데 얘가 직사각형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요 점, 여기 있는 요 점의 y좌표 서로 같을 거란 말이야. 그러면 엘원에다 갖다 집어넣어 보게 되면 저기 나오는 요 점의 좌표가 a, 음, 이에이 플러스 일 이렇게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게 되고, 그 다음에 또 여기 있는 요 점을 갖다 집어넣게 되면 b, 마이너스 b 플러스 사 이렇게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대. 오케이? <coughs> 자, 그런 상태에서 이 직사각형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돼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일단 우리가 제일 먼저 볼 수 있는 사실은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에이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y좌표랑 마이너스 b 플러스 사라고 하는 y좌표가 일단 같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단 말인 거지. 그래서 넘기고 넘기니까 이에이 플러스 b는 삼이야 이런 식으로 하나 얻을 수 있게 된다는 뜻이야. <coughs> 자, 그런데 이 직사각형의 넓이를 <coughs> 구하기 위해서 자, 보자. 자, 가로의 길이 아, b 마이너스 a, 세로의 길이 뭐 이에이 플러스 일로 해도 되겠지. 그러면 넓이를 구하게 되면 이게 넓이를 s라고 했을 때 가로의 길이 b 마이너스 a 곱하기 세로의 길이 이에이 플러스 일이라고 쓸 수 있게 되고, 아, 근데 여기서 b는 삼 마이너스 이에이라고 쓸 수 있잖아. 그치? 따라서 얘를 갖다 집어넣게 되면 삼 마이너스 이에이에서 a를 뺐으니까 삼 마이너스 삼에이 그리고 여기에 이에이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식이 나와준대.
오케이? 자, 그럼 일단 얘가 마이너스 육 에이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삼 이렇게 생겨. 자, 얘를 최대값 구하기 위해서 이 차식인 거니까 마이너스 삼으로 묶어보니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a. 자, 그럼 얘는 <coughs> 아, 미안. 아, 마이너스 일 이렇게 생긴대. 아, 근데 이거 별로 안 좋다. 이렇게 하지 말고 선생님 잠깐만. 차라리 마이너스 육으로 묶어서 그럼 얘가 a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a. 자, 상수 얼마 필요해? 십육분의 일이 필요하지. 반의 제곱인 거니까. 그리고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이 마이너스 육이랑 곱해지면서 플러스 십육분의 육 더하기 삼. 아, 따라서 이 녀석을 다시 써보니 마이너스 육에 a 마이너스 사분의 일의 전체 제곱 플러스, 자, 얘가 팔분의 삼인 거니까 얘가 팔분의 이십칠 이렇게 됐는데, 따라서 a 값이 사분의 일일 때, 아, 여기 나오는 요 a가 사분의 일일 때가 넓이가 최대가 되는데 그 넓이의 최대값은 여기 있는 팔분의 이십칠이야 이렇게 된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다는 뜻인 거고. 자, 그래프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문제를 어렵게 느끼는 경향들이 있단 말이야. 그런데 그걸 어렵게 느낀다기보다는 그래프 위에서 우리가 필요한 점들을 문자로 나타나게 되는데 문자의 개수는 적을수록 좋아. 적을수록 좋고 만약에 문자가 두 개 이상이 된다면 식의 개수가 똑같아서 연립해서 풀 수 있다더라. 이런 어, 생각을 가지고 접근하면 좋겠다. 이런 뜻인 거야. 이해됐죠? 자, 이번엔 백육십오 번. 이것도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워했을 법한 문제지. 자, 그림과 같이 접합평면 위의 네 점 O, A, B, C에 대해서 자, 가로 길이 사고 세로 길이가 오인 직사각형이네. 자, 선분 비에이의 양끝점이 아닌 서로 다른 두 점 D, E. 아, 여기 D하고 E가 있고 그게 B의 위에 있다. 오디와 직선 씨이가 만나는 점을 F라고 하면 사각형 오에이이에프의 넓이는 사각형 비씨에프디의 넓이보다 사만큼 크고, 아, 일단 얘네 둘의 넓이의 차가 사더라라는 첫 번째, 첫 번째 조건이 있고, 그 다음에 오디하고 씨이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구분의 칠이더라 라고 돼 있어. 그랬을 때 F라고 하는 저 점의 좌표를 찾아라 이렇게 돼 있다는 뜻인 거지. 자, 그러면 선생님 이렇게 한번 해볼게. 여기 있는 요 에이이라고 하는 요 녀석의 길이를 P라고 할 거야. 요 녀석을 P. 그 다음에 디이의 길이를 Q. 그 다음에 비디의 길이를 R이라고 하게 되면 일단 P 플러스 Q 플러스 R이 저 B의 Y좌표인 O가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게 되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요 이라고 하는 요 점의 좌표는 사, P. 그 다음에 D라고 하는 저 점의 좌표는 사, P 플러스 Q 이렇게 된다는 뜻인 거래. 그러면 어 여기 있는 요 O가 영, 영인 거니까 오디의 기울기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P 플러스 Q 이렇게 생겼다는 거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씨이의 기울기, 씨이의 기울기. 근데 C라는 점의 좌표가 영, 오인 거니까 사에서 영을 빼서 사분의 그 다음에 피 마이너스 오 이렇게 생겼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지. 아, 그러면 일단 얘네 둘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구분의 칠 했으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사분의 P 플러스 Q 곱하기 사분의 P 마이너스 오가 마이너스 구분의 칠이더라 라고 하는 이렇게 식이 일단 두 개 나왔어. 됐죠? 자, 그 다음 세 번째로 가게 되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잠깐만 보자. 어, 요렇게 동그라미 표시할게. 요 부분의 넓이가 여기 있는 요 세모 부분의 넓이보다 사만큼 크다고 돼 있단 말이야. 근데 여기 있는 요 별표를 볼게. 그러면 동그라미 부분이랑 별표 부분의 넓이의 합은 세모랑 별표 부분의 넓이의 합보다 사만큼 더 클 것이다 라고 하는 요 사실이 변하지 않지. 그런데 여기 나오는 이 동그라미하고 별의 넓이의 합은 이만큼 지금 보게 되면 오에이의 길이 여기를 사라고 놓게 되니까 여기 있는 디에이가 높이가 돼서 저 녀석의 넓이는 사 곱하기 P 플러스 Q 곱하기 이분의 일, 즉 두 배의 P 플러스 Q구나 라는 식을 하나 얻을 수 있게 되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또 두 번째 세모 더하기 별표의 넓이도 보니까 C, 아, 비씨의 길이를 밑변으로 하게 되면 사 곱하기 Q 플러스 R이 됐고 곱하기 이분의 일, 즉 두 배의 Q 플러스 R이 넓이가 된다더라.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뜻이야. 아, 그러면 이제 식을 세워보니까 두 배의 P 플러스 Q는 두 배의 Q 플러스 R 더하기 사더라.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 맞지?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답을 구하면 돼. 이제 다 끝났어. <clears throat> 자, 그럼 여기서 이피 더하기 이큐는 이큐 더하기 이알 더하기 사가 돼서 이큐가 사라지는 거니까 양변 이로 나누면 P는 R 플러스 이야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뜻인 거고.
그럼 잘 봐봐 이제. 아까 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구분의 칠이라고 하는 이 녀석에서 여기 있는 요식을 다시 쓰게 되면 P 플러스 Q는 오 마이너스 R이라 쓸 수 있게 되지. 그러면 사분의 P 플러스 Q 대신에 오 마이너스 R, 그 다음에 여기 보면 P가 R 플러스 이라는 사실이 있으니까 얘는 사분의 R 플러스 이에서 오를 뺐으니까 R 플러스 삼. 어이, 미쳤나봐, 미쳤나봐. R 마이너스 삼이 돼야지. 어. 그리고 걔가 마이너스 구분의 칠이더라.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다는 뜻인 거래. 됐지? 자, 이 위에다 계산할게. 그러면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버리면 십육분의 R 마이너스 오, R 마이너스 삼은 여기 구분의 칠 이렇게 생길 거고, <coughs> 맞지? 그래서 일단 얘를 계산해 보니까 아홉 배의 R 마이너스 오, R 마이너스 삼은 얘가 십육 곱하기 칠을 하게 되면 백십이 이렇게 나오나? 자, 구 알 제곱 마이너스 칠십이 알 플러스, 자, 백삼십오, 십오 곱하기 구니까 백삼십오에서 백십이를 빼면 얘가 이십삼 이렇게 나오네. 오케이? 자, 미안. 선생님 기침하느라고 잠깐만 끊었어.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요 방, 요 R에 관한 이 차식이 삼 알 마이너스 이십삼, 삼 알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 근데 피큐알의 합이 오밖에 안 되는 거니까 여기서 R 값은 삼분의 일이다를 구할 수 있게 되고, 자, 그럼 여기 R에다 삼분의 일을 넣으니까 P 값은 삼분의 칠이 됐고, 또 이 피큐알의 합이 오다를 이용하게 되면 Q의 값도 삼분의 칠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게 돼. 자, 이제 답을 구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전제는 다 끝났어, 이제. 자, 답 구하러 가자. 근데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건 F라는 점의 좌표를 구하라 이런 뜻이야. 그러면 D라는 점의 좌표가 사, 삼분의 십사가 되고, 자, E라는 점의 좌표가 사, 삼분의 칠 이렇게 된다는 뜻인 거래. 자, 근데 O라는 점은 영, 영이었었으니까 이 녀석의 직선은 y는 자, x 증가량 사분의 y 증가량 삼분의 십사의 x 원점을 지나는 거니까 그럼 얘가 육분의 칠엑스라고 하는 직선이 나오게 되고, 얘가 직선 오디다잉.
그 다음에 C라는 점의 좌표가 영 콤마 오였었으니까 이 직선 씨이를 구하게 되면 y는 x 증가량 사분의 y 증가량 삼분의 마이너스 팔. 그 다음에 x, y절편은 온 거니까 플러스 오. 그럼 얘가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엑스 플러스 오더라 이렇게 구해진다는 뜻이야. 그래서 이제 요 직선과 요 직선의 교점의 좌표를 구하게 되면, 야, 계산 지저분하다잉. 그럼 얘가 육분의 칠엑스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엑스 플러스 오. 그래서 x값을 계산하게 되면 x값이 십일분의 삼십 이렇게 나오게 되고, 그 또 갖다 집어넣게 되면 y좌표는 십일분의 삼십오 이렇게 나오게끔 돼 있어. 아, 따라서 이제 요 값이 A요, 요 값이 B구나. 후, 얘네들을 더해서 이십이를 곱해라. 그러면 A 플러스 B 곱하기 이십이는 이십이 곱하기 십일분의 육십오. 따라서 계산하게 되면 얘가 백삼십이더라. 이렇게 답이 나와준다는 뜻이야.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 직선의 방정식도 여러분들 학교에서 준 프린트 문제 자체가 쉬운 문제들, 계산이 간단한 문제들이 아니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고 힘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잘 체크해서 계산 연습을 충분히 하고 여러 번 반복해서 풀어봐야 되겠더라. 이런 뜻인 거란 얘기야. 됐지? 자, 그러면 또 원의 방정식에서 보자잉.